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해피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제가 만든 맵을 평가해 주시면 감사할 될 것 같아서 제가 만든 맵을 네, 가져와 봤어요. 제가 만들었습니다. 저 해피가 만들었습니다. 해볼게요. 탈출맵 제목, 친구의 실종, 블럭 부수기 no no, cheat 쓰기 no no. 네, 음악이 시끄러워서 껐어요. 맵 이탈 금지. 자, 해볼게요. 스토리 형식. 후원 잘 됐다. 엄마 밥 줘. 어? 엄마가 쪽지를. 주인공아, 엄마는 모임에 있어서 좀 늦게 올 거다. 미안해. 그럼 친구와 놀아야지. 밖으로 나가시오. 네, 이게 해피엔딩, 어쨌든 세이브. 왼쪽부터 읽으세요. 똑똑똑 들어오세요. 친구 집 엄마의 말씀. 어? 어? 아, 넌 우리 아들 친구구나. 친구 엄마의 말씀 왼쪽에 있습니다. 아, 네. 근데 저희 친구는 어디 있어요? 어디 나갔다 왔는데? 그래요? 밖을 나가세요. 저희 집을 대충 지었거든요. 토치를 따라가세요. 친구가 밖에 나갔다. 규 찾아봐야지. 토치를 따라가세요. 아, 이 집이 있으면 하룻밤 자고 갈 텐데. 친구야! 내 목소리밖에 안 들리잖아. 응, 뭐야, 점프맵이잖아. 네, 제가 점프맵도 만들어놨거든요. 후, 다 왔다. 올라가면 되나? 네, 올라가면 됩니다. 점점점 dropper잖아. Dropper를 쉽게 만들어놨어요, 저는. 허헉, 너무 힘들어. 이건 또 뭐야? 응? 고르라는 건가? 아, 이렇게 하면 보이겠다. 그럼 이거지. 제가 이걸 이 레일을 했거든요. 그래서. 느리죠, 너무. 이게 파워레일인데. 아야. 하, 너무 힘들어.
집에 가고 싶어. 친구야, 어딨니? 쓰러진다. 어? 여긴 어디야? 내가 쓰러진 데구나. 세이브. 친구를 더 찾아봐야겠어. 어? 저기 사람 있네? 터치를 따라가세요. 아니, 넌 나의 베스트 프렌드. 어? 주인공, 아, 얘가 친구예요. 친구. 그렇게 해야 친구를 만났다. 해피엔딩. 네. 이거 왜 안 돼? 네. 네, 이렇게, 저는 이 해피엔딩으로 했거든요. 맵을. 근데 너무 짧죠? 제가 생각해도 너무, 너무 짧은 것 같아요. 네. 제 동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. 네. 싫어하는 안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 돼. 이상 해피였습니다. 바이바이.